<clears throat> 오늘 이제 화요일 날 하나님은 어떤 분의 어떤 분의 하나님이 되실까? 누구의 하나님일까? 오늘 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을 그야말로 아주 이 뭐라고 그럴까, 죽여버리고 싶을 만큼, 예수님을 없애버리고 싶을 만큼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미워하고 갈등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리고 또 하나 부류가 사두개파입니다. 이 세 파가 있었는데 어, 이 그 파로 말하면 에세네파라고 하는 파도 있죠. 이 사람들은 은둔형이에요. 은둔형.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와서 논쟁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 그러면 사두개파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어, 부활이 없다 그래요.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유대인들이 성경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고 할까? 그리고도 유대인일까? 이 사람들은 믿음 없는 사람들일까? 아니잖아요. 믿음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루살렘의 모든 성전의 기득권들을 갖습니까? 그들이 신앙적 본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그들이 성전의 모든 의전을 감당할 수 있냐 그 말이에요. 이 사람이 부활이 없다고 하지만 그들은 아주 근본적인 신앙, 우리로 말하면 아주 정통 보수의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두개파가. 그러나 그들이 좀 한계가 있었던 건 뭐냐 그러면 모세 오경만 인정해요. 다른 것들은 성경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모세 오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고 믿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성경을 잘못 해석한 거지만 뭐 부활 없다. 그리고 왜 부활이 또 없다고 했었을까? 여러분, 이 사두개파들은 음, 현실이 너무 좋은 거예요. 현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자기네는 나름대로 신앙적 전통과 신앙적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죠. 남들이 볼 때 다 그렇게 생각하죠. 또 이 종교 권력과 정치 권력과 결탁해가지고 모든 기득권의 힘들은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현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어 내가 뭐 예수님이 내가 삼 일 만에 죽을 거야, 부활할 거야, 왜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고 다니냐.
왜 사람들이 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어우, 예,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거야. 나사로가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대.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대. 아니, 무슨 그런 부활에 대한 허망한 것을 믿으려고 하느냐? 왜? 그들은 뭐 죽고 뭐 이런 어떤 음? 내세보다 지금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부활에 대한 소망도 없고 부활에 대한 열망도 가져야 될 이유가 없는, 지금 자체가 부활만큼이나 좋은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찾아와서 음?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면 음? 하늘나라의 부활의 날에 진짜 자기 부인이 되겠느냐 그래. 남편이 되겠느냐 그래. 이스라엘에는 계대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형이 죽으면 동생이 들어가서 아기를 낳아줘야 하는데, 아니 그 동생, 동생하고 사이에서 형수가, 근데 둘째도 죽었어요. 셋째하고 또 결혼했는데 셋째도 죽었어요. 넷째도 죽었어요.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그러면 부활의 날에 누구하고 진짜 삽니까? 그래. 그런 질문이에요. 예? 그 질문 끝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부활에 대해서 오해하였구나. 그래. 하늘나라, 나는 하늘나라에서 함께 살다가 이 땅에 왔는데 하늘나라에는 시집가고 장가가고 없어. 그런 거 없어. 너희가 뭐 성경을 믿는다고 하면서 너희 나름대로는 열심히 가지고 무슨 뭐 성전의 모든 제사법을 너희가 잘 알고 한다고 하는데 실상은 너희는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의 날에는 시집가는 것도 장가가는 것도 없어. 응? 그 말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 그래요. 어떤 하나님일까? 오늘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 말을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이사야에도 있고 다니엘서에도 있고 많은 것도 있지만 그들은 모세 오경만 믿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이 믿고 있는 출애굽기와 그리고 신명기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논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알고 있지 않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 이 모세를 부르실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하나님 뭐라고 그러셨냐 그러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이삭의 하나님이야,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야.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무슨 말인가?
너희는 아브라함하고 내가 약속했다고 생각해보자. 근데 약속을 했는데 아브라함이 죽었어요. 그러면 그 약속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응? 우리 박장로님하고 저하고 약속을 했는데 박장로님이 먼저 하늘나라 가셨어요. 그러면 약속이 없어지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약속하는 대상이 없어졌으면 약속은 깨지는 거죠. 없어지는 거죠. 왜? 대상이 하늘나라 먼저 가버리셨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에 대해서 나는 아브라함과 약속했던 것 지금 근데 유효하고, 야곱과 약속했던 것도 유효하고, 이삭과 약속했던 것도 유효해. 근데 바리새인들이, 이 사두개인들이 얘기하기를, 아니 그분들 다 죽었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그 약속이 다 없, 없어진 거 아닙니까? 그래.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아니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야. 그 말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 너희 눈에는 죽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브라함이 지금 살아있어. 이삭이 살아있어. 야곱이 살아있어. 그리고 나도 살아있고, 그래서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야. 너희 눈엔 죽었는지 모르지만 지금 아브라함이 천국에 살아있고, 그리고 이삭도 살아있고 야곱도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자의 약속은 영원한 거야. 아멘. 예. 그래서 인간의 역사란 그저 한 백 년 살다가 끝나버리고 말면, 그러면 인간과 인간 사이의 약속은 끝나버리지만, 그러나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에서 다시 살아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간 사람은 우리가 이 땅 떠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산, 살아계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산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하나님과 맺은 연약, 언약은 영원한 것이, 영원한 것이. 음, 그래서 이 부활이란 단어를 제가 처음에 얘기할 때 우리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죽음이 네크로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죽음이란 말이 음, 이 명사와 형용사로 쓰일 때가 다르다. 명사로 쓰일 때는 우리의 신체적 육체가 죽은 것이에요. 우리가 죽었다고 또 다른 표현은 살았으나 죽었어요. 살았으나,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너희 성도라는 이름은 있으나 기도 자리에 죽었어요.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봉사의 자리에서 죽었어요.
응? 그래서 열일곱 교회에 대해서 얘기할 때 너희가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정녕 너희는 죽어있다. 죽어있다. 내 영이 죽어있고 내 믿음이 죽어있고 내 봉사가 죽어있고 죽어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죽었다는 단어를 쓴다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살아난다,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 이 부활이란 말은 아나, 이 스타시스는 스탠드, 일어난단 말이에요. 다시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육체적으로 죽었던 우리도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도 부활이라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 음, 그래서 죽었던 그들이 다시 일어나는 능력이 하나님 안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겠다. 음, 부활의 날에 다시 살리는 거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은 아니에요. 다시 시집가고 장가가는 몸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 나타나셔서 고기를 구워 음, 먹자고도 그러시고 문들이 잠가 있지만 그러나 들어오기도 하시는 그 부활의 새 몸이 있는 것만은 분명하세요. 그러나 또 하나 다시 일어난다는 말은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서 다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그 누워있던 그가 예수님의 능력에 의해서 다시 일어나서 이제는 예수님을 수종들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최초의 예수님을 섬기고 제자가 되었던 여자가 예, 여러분 자, 베드로의 장모예요. 그게 다시 일어난다. 다시 일어난다. 어, 새벽에 보이지 않던 분들이 이번 주간에 다시 일어나서 보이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이 부활이란 말은 눈에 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의 자리에, 하나님의 언약의 자리에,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 할렐루야, 아멘. 다시 일어났다, 다시 일어났다. 너희가 부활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구나. 부활은 지금 삶의 가장 어쩌면 극점에 있었던 아브라함, 그는 자식을 갖지 못했어요. 자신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난 거야. 다시 일어난 거야. 이삭 결혼을 했는데 리브가와 아기가 생기지 않았어요. 이십 년 동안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이삭이 리브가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태문을 여셨어요. 자신의 능력으로 불가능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난 거야. 할렐루야, 아멘. 야곱의 삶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정말 삶의 그 험악한 세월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를 다시 일어나게 하셨어요. 죽음의 위기에서, 삶의 위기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음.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서만 그들의 하나님이셨는가? 아니에요. 지금 그들은 살아계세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셨던 것이 아브라함으로 끝난 게 아니라 우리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니까 이삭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가 그랄이라고 하는 땅에서 흉년을 당했을 때 말씀하셔서 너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살아있어. 그 아버지와 약속하셨던 것을 나는 지금 너를 통해 이룰 거야. 그러니까 떠나지 마. 이 땅에 있어. 여러분, 그랄 땅은 네게브라 그래가지고 비가 오지 않는 땅이에요. 일 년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이 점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얼마나 강수량이 적은 땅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 농사에서 백 배를 얻었다는 이야기는 오지 않는 비를 하나님이 오게 해주셨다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 그 약속을 지금 하늘에 살아있는 아브라함과 지금 대면하고 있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것을 땅에서 지금 이루겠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와 믿음의 어머니와 언약했던 것을 우리 어머님 아버지가 하늘나라 갔다고 해서 사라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이, 그 기도가 지금 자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이루시고 내 후손을 통해서 이루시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역사의 주인이시다 그 말이에요. 인간은 백 년 역사를 쓰고 가시지만, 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한 인간과 역사하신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을 그의 후손 사백 년 후에, 오백 년 후에, 아니 몇천 년 후에도 그 모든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반드시 이루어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였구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나는 누군가 산자의 하나님. 너희의 눈에는 죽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살아있다니까. 부활해서 살아있다니까. 물론 마지막 날 부활체의 모습은 마지막에 있겠지만, 그러나 내 믿음의 조상은 죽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던 약속이 또 나와 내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후손에게 하셨던 약속이, 나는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있고, 그리고 그 살아있어서 내 후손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게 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걸 믿습니다. 아멘. 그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라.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붙들고 가는 사람들이다. 칠십 년 전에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이 땅의 기도가 여러분, 우리의 후대들을 통해서 응답되어지고 또 우리가 심어놓은 이 기도가 우리의 후손들에게, 또 우리는 떠나서 하늘나라 갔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내가 부활의 모습으로 하늘에 살아있는 나의 모습을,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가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의 후손의 역사를 통해서도 이루어내시고 역사하실 걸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냥 나 없어지면 끝 아니에요. 그래서 내 믿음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처럼 십자가에서 하나의 밑거름이 되고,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이 음? 내 후손들에게 밑거름이 되고, 내 이 교회의 밑거름이 되고, 이 민족의 밑거름이 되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순교의 피가 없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그 피값을 하나님이 꽃 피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음? 언제 한번 그걸 볼 수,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 어느 집사님이 저한테 동영상 하나를 보내주셨는데, 그 동영상에 보면 우리 한국이 토마스 선교사가 와가지고, 종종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한국의 역사를 참 정리해 놓았다고, 늘 제가 하던 얘기지만, 그 스물여섯 살의 젊은 선교사가 와가지고 대동강가에서 음, 순교를 당하잖아요. 그리고 성경을 던져요. 그 성경을 가져다가 집에 도배를 했다니까, 성경이 뭔지를 모르니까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음? 저 요코하, 요코하마 항구, 이 항구에서 선교사들이 와서 나 머물, 머물게 됐는데, 그게 나중에 그게 여관이 돼. 여관이. 여관에 와서 보니까 성경이 도배돼 있는 거예요. 그 성경집 주인을 전도해요. 그 사람이 여러분 예수를 믿고 그때 영수죠. 예. 세례를 받게 되고, 그리고 그 집을 하나님 앞에 내놓아서 세운 교회가 장대현 교회라니까요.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 여러분 이 민족 가운데 성령이 임했던 최초의 장소가 장대현 교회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토마스 선교사는 죽고 웨일즈에서 왔던 그 영국, 영국 선교사는 이 땅을 떠났지만, 그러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한국 땅에 역사하시고 이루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나는 어쩌면 심고 가지만, 그러나 꽃을 못 보고 갈 수 있지만, 열매를 못 거두고 갈 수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를 통해 이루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보세요. 사실은 아브라함 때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나요? 이삭 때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늘의 별처럼 자손이 많아지는 거 보지 못했어요. 이삭은요, 에서와 야곱 둘밖에 보지 못했어요. 그랬잖아요.
그러더니 야곱 때 가서 열두 지파가 되고 칠십 명이 되고 그랬다가 여러분 사백여 년이 흐른 이후에 거대한 이백만, 이백만이 넘겠죠. 장정만 육십만이니까 한 가정에 네 명씩만 쳐도 이백사십만이고 다섯 명 치면 삼백만이에요. 여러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그 많은 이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그 시작은 여러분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산자의 하나님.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죽었으나 하늘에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땅의 역사를 보고 있다니까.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느니라. 믿으시죠? 아멘. 음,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사두개파 너희들 하나님에 대해서도 오해하고 부활에 대해서도 오해하였구나 그래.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맺었다면 이 언약은 이 땅에서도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서 실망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사람이기를 원하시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약속이 이 땅에서 우리의 육체가 다 해서 하늘나라에 먼저 갔다고 하자, 그곳에서 우리의 언약은 유효하다. 하나님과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늘나라에서도 우리, 우리를, 우리와 맺었던 언약을, 음? 하나님은 이 땅에서 역사 가운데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그 모든 것을 성취해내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약속을 우리는 믿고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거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구 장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사는 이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납달리, 갈릴리 그 땅을 흑암이 가득했던 땅이다. 그런데 한아기가 오면 흑암이 떠나가고 한아기가 오면 바로 그 땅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임하는 땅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룰 것이다. 하나님의 열심이 수천 년을 통해서라도, 우리의 열심은 그저 뭐 일 년 하다가도 사그러지고 몇 년 하다가도 그럴 수 있겠지만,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은 천년, 이천 년이 가도 식지 않은 아니시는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이 여호와의 열심이 반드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그 이천 년 전의 사건이, 뭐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지요. 이천 년 전에 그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죽고 부활하신 그분은 지금도 하늘나라에 살아계세요. 지금도 그분의 이름은 유효하세요. 하늘에서도 유효하지만 땅에서도 유효하세요. 그래서 이 땅의 역사를 그의 이름으로 이루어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의 역사도 만들어가고 나로 끝나지 않고 내 후대의 역사도 만들어가고, 우리는 칠십 년의 역사도 만들어 왔지만 앞으로 백 년의 역사도 만들어가야 할 역사의 주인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다, 그 말이에요. 나 하나 예수 믿고 끝나겠다, 아니, 그런 이기적인, 그건 어쩌면 부활을 안 믿는 사람이에요. 부활은 내가 이 땅에서 부활을 믿고 산다는 이야기는 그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거예요. 지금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지금 새 역사를 써가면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떠나 하나님 앞에 가서 정말 이제는 이 몸이 아닌 새로운 부활체를 믿고 영원히 살면서 땅에 하나님이 나에게 언약하셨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 내 자녀와 후대들을 통해서 이 민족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 영원한 믿음의 증인들이 되고 믿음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믿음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산자의 하나님, 살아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오늘도 새 역사를 쓰시고 앞으로도 써내려가는 개인, 가정, 또 우리 교회, 우리 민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